실낙원, 복낙원 그러잖아. 응? 낙원을 뺏긴 거야. 그 낙원, 이 애, 저, 이 천지 감, 물감옥 안에 낙원이 하나 있었다고, 낙원이. 그러니까 이 교도소 안에 교도관들이 사는, 교도관들은 이 물감옥에 사는 사람들은 죄인이지만 교도관들은 어때요? 응? 세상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. 죄인은 아니지만 죄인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들어와. 거기만이 낙원이야. 교도관이 거하는 거. 그 이제 뱀에 의해서, 쿠데타에 의해서 이제 정복이 당하죠. 응? 그래서 이제 외경에 보면 뭐 아담과 이브에 대한 그런 외경을 보면 이 천사들이 이 아담을 어떻게 보면 계급적으로 섬기고 그랬다고.